리쿡 음식물 처리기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 요즘처럼 바쁜 현대인에게 완벽하게 맞는 가정용 제품이죠. 사용 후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 분쇄형이라 소음도 적고 건조 기능 덕분에 냄새 걱정도 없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추가 비용이 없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에너지 효율이 높지 않아서 환경에도 도움을 주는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에코체 음식물 처리기 가정용 사 리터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어 주방이 항상 깔끔하게 유지돼요. 건조와 분쇄 방식 덕분에 공간을 덜 차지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 리터 용량은 작은 가정에서 적당하고 필터와 배수마개 등 구성품도 알차게 들어있어요. 한국 제조로 믿음직스럽고 에이에스 서비스도 잘 돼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건조와 분쇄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어 주방이 훨씬 깔끔해졌어요. 용량도 이 리터로 적당해서 가정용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에너지 소모도 생각보다 적어서 환경에도 부담이 덜한 느낌입니다. 최근 출시된 제품이라 그런지 디자인도 세련되고 무엇보다 조용하게 작동해서 집안에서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요. 주방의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